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월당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방송에서 항상 짝꿍짝꿍 이렇게 하시던데요.
네. <laughs> 네. 응.
그래서 이제 좀 궁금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네.
무당을 배우자로 맞이하는 사주팔자가 혹시 존재하나요?
있죠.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일반인인데 무당과 결혼하는 사람은 어떤 기운을 갖고 있나요?
네. 제가 이게 이런 말을 잘해요. 끼리끼리. 그 나물에 그 밥.
음,
얘기를 하거든요. 뭐냐면 그 무당이라는 사람이 뭐 보통 팔자를 타고 나서 무당을 했겠어?
음, 네.
그쵸? 맞죠? 피디님?
네.
근데 무당의 배우자라는 사람이 그냥 팔자겠냐고, 그냥 평범한 팔자겠냐고,
신이 내린 팔자.
신이 내리는 팔자라고 하기, 그렇게 표현해도 되겠다. 뭐냐면 어, 무속인과 무속인이 만나서 결혼하는 사람도 있고요. 저, 저처럼 그 방송에서 짝꿍짝꿍 얘기하잖아요. 제 짝꿍처럼 어떠한 이런 신의 기운은 있으나 이런 제자의 길을 가기엔 좀 약하고, 아까 얘기했던 신가물이 높고 낮고 높고 낮고 얘기를 했잖아. 그것처럼 신가물이 센 사람들이 나 같은 여자, 나 같은 업을 하고 있는 남자, 어? 이런 남자 여자끼리 모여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지. 보통 사주팔자 갖고는 무당 마누라, 무당 신랑 못 돼요. 어, 그만큼 고력이 있고 사주팔자가 어떤 그런 무당의 이런 무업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서 그런 업, 그런 기운 자체를 누르고 살면서 어, 어찌 보면은 뭐라 해야지, 봉양 아닌 봉양을 하고, 어, 뒷바라지 하고 그렇게 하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무당까지는 아니어도 그런, 쉽게 말해서 뭐냐면 우리 무속세계에서 무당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무당업 그런 사주팔자가 센 사람들, 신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무당업과 연, 무당과 연관돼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좀 도와주는 일을 한다든가 예를 들어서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무당이 뭐 굿을 내면 백 명의 사람을 먹여 살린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 그 얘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음 무당이 일을 하나 뛰잖아, 굿을 뛰잖아. 그러면은 뭐냐면 우리가 일단 굿당에 들어가잖아.
네.
굿당이라는 데를 들어가든 산에. 그럼 거기 있는 그 당주는 돈을 벌 것이요. 또 그 당주 안에 있는 밑에서 일하는 삼촌 이모들도 돈을 벌 것이요. 또 거기다가 우리가 재물을 차리잖아. 과일을 쓰는 사람 또 과일 장사, 또 왜, 또 그 가운데 또 사과 파는 사람들은 또 그 사과, 이렇게 또 배, 배 농사 짓는 사람들 또 그렇잖아.
음, 그쵸.
그리고 또 뭐 계란도 들어가고 뭐, 어, 뭐, 뭐 사탕도 들어가고 뭐 이러면 따져봐. 연결 연결하면 백 명이 넘을 것 같은데? 백 명의 사람을 먹여 살린다고 하거든.
그쵸.
그것처럼 어, 이런 가몰이 있는 사람들은 우리 같은 무당, 박수가 됐든 나 같은 무당이 됐든 이런 사람을 만나서 짝을 지어서 연을 지어서 살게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내 짝꿍을 두고 하는 얘기도 되고 그 외에 다른 선생님들 <laughs> 짝꿍도 되겠지.
음,
음.
음. 그러면 선생님은 혹시 고- 이런 결혼이나 이런 연애에 이런 일반인들과의 고민이 많았을까요?
네. 일반인들과 고민이 많다는 게 무슨.
그러니까 일반인들과 연애나 뭐 사랑을 하는데 좀 고민이 있었을까요?
응, 응, 응. 아무래도 있죠. 그 뭐냐면 우리는 일반 사람들이 아니잖아. 그래서 제재하는 것도 많고, 제재한다는 게 뭐냐면 누가 막 말리고 이게 아니라 신에서, 신령님에서 뭐 이렇게 조금 기도 들어갈 때는 부부의 관계를 안 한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술도 뭐 함부로 마셔도 또 안 되고 뭐 이런 게 제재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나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 사람도 내 나를 만남으로 해서 내 짝꿍 배우자, 배우자도 많이 좀 절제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한편에서는 고맙기도 하면서 미안하기도 하죠.
절제하는. 음,
왜냐면 나로 인해서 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 이런 게 전에는 그냥 일반 사회, 사회생활 할 때 어떤 일반 사람을 만났을 때는 그런 게 없었잖아.
그쵸.
근데 우리를 무당을 만남으로 인해서 뭐 서로 이런 배려 아닌 배려라고 표현할게요. 이게 제재하는 거, 뭐 이렇게 귀, 규약 아닌 규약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그걸 좀 따라줘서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죠.
음, 음. 그러면은 이런 결혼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혹시 선, 신령님께 허락을 받나요?
글쎄, 허락을 맡나? 그럼 맡았으니까 결혼까지 했겠지?
음, 그렇군요.
어, 직접 답을 들은 건 없어. <laughs> 근데 만약에 되게 조금 우리 제작길 가는 분 중에 이렇게 좀 쉽게 말해서 일반인처럼 이렇게 같이 살다가 헤어지는 경우도 있고 결혼까지 하는 경우도 있는데, 만약에 신에서 그게 인연법이 닿아서, 인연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지 우리 피디님.
네,
인연법의 인연의 끈으로 인해서 어, 정해졌기 때문에 결혼까지 하고 이렇게 좀 쭉 이어가는 거겠지. 근데 중간에 끊어지기도 하겠지만, 근데
네.
어쨌든 허락을 받았으니까 결혼을 하고 지금 그냥 나름대로 행복하게 사는 거겠죠?
음.
직접적으로 너 해! 말어! 이 소리는 못 들었어요, 제가 솔직히. 나 그런 얘기 좀 할아버지한테 들어봤으면 원이었겠다, 씨.
네, 오늘 이렇게 무당을 배우자로 맞이하는 사주팔자와
네.
선생님의 리얼 사생활 스토리를
<laughs> 그런가? <laughs> 네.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